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15번째 유닛입니다. 자, 점점 지금 심각해지고 흥미진진해지죠? 이거 매일같이 읽으면은 진짜 은혜롭습니다. 나는 통독만 할 거야, 뭐 절대로 안 읽을 거야 그러는 사람 할 수 없지만은 한번 읽어보세요. 매일 매일 읽으면은 입에 착착 이게 은혜와 진리가 돈다니까. 자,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니신 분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 엄지척 누르시고 그 다음에 공유 눌러서 널리 널리 퍼뜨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오늘의 말씀이 뭐냐 봅시다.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자, 이런 말씀입니다. 뭐에 이어지는 말씀입니까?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뭐라고 배웠어요? Out of his fullness. 그분의 충만함으로부터 we have all received grace in place of grace already given. 이미 주어졌던 은혜의 자리에 대신하여 그분의 충만함으로부터 우리가 모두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에요? 다시 설명해 주세요. 이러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지. 거기에 이제 추가 설명이 나옵니다.
For the law was given
For the law, for 왜 그런가 하면 이거예요. For는 왜 그런가 하면 보통 추가로 설명을 할 때 for가 보통 붙습니다. 추가로 설명할 때 for the law was given. 왜 그런가 하면 the law was given. Law가 뭐예요? 보통은 법이라고 하지만은 성경에 나올 때는 이건 율법이에요. 율법은 was given, 주어졌는데 어떻게?
through Moses.
Through Moses. 모세를 통하여 율법은 주어졌는데, 그럼 율법은 누구를 통해서 내려온 거예요? 모세를 통해. 구약 성경에 실려있는 율법은 전부 모세가 받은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시내산에서 받아서 전달해 준 거지. 그게 이제 law예요, law, 율법. 율법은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grace and truth. 은혜와 진리는 오기를 어떻게 왔느냐?
through Jesus Christ.
Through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왔어요. 자, 이게 봅시다. 이렇게 딱 잘라보면은 for 왜냐하면 율법은 was given through Moses. 율법은 누구를 통해서 왔어요? 모세를 통해서 왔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율법을 받아서 줬어요.
그런데 grace and truth는 은혜와 진리는 누구를 통해서 왔어요? Came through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왔습니다. 이게 딱 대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 율법이 하나님의 은혜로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는데 그것도 하나님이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주신 거지요. 그런데 그 율법은 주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에 비하면은 약간 불완전한 것이었다, 이렇게 신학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중요한 것이긴 하지만 그거는 법이고 그 다음에 약간 좀 위협적이죠. 안 지키면 혼나가 들어가 있다면 안 지키면 혼나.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건 하지 마라. 쫙 해서 그걸 어기면 뭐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은 돌로 쳐 죽여. 그 다음에 또 뭐 간음하다 잡히면 돌로 쳐 죽여. 그런 이제 징벌이 쫙 들어가요. 징벌이. 그거는 누가 받아줬느냐? 모세예요. 그 시대에는 그런 law가 있어야 사람들이 그나마 인간답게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law를, 율법을 모세를 통해서 주셨는데 예수님이 오시면서 뭐를 주셨어요? In place of grace already given. 이미 주어진 grace 대신에 새로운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은혜와 진리가 왔다. 그 얘기가 앞에 얘기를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오케이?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신 grace and truth는 뭐예요? 사랑의 법이에요. 사랑의 법. 사랑의 법을 사랑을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모든 율법을 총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는 질문에 뭐라고 대답을 하셨어요? 1번, 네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두 번째, 네 이웃을 네 자신처럼 사랑하여라. 이 사랑의 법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grace and truth야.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내 맘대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나도 주석책 다 뒤져보고 해설서 몇 권 보고 아, 요게 정통 해설이다. 그래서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가셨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for에 대해서 좀 배워봅시다. For. For 그러면은 왜냐하면, for 그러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럼 because가 있죠. Because. 어? Because. 보통 문법책에 보면은 For가 나오면은 이유가 부가적인 이유, 뭐 because 그러면 필수적인 이유, 뭐 이런 소리를 해놓은 문법책이 있는데 나도 옛날에 그거 막 외웠어요. 근데 나중에 영어를 뭐 본격적으로 쓰다 보니까 그게 그거야. 근데 차이점이 조금 있는데 그걸 설명드릴게요. She must be happy. 그 여자는 틀림없이 행복합니다. 뭘 보고 아냐? For she is singing. 그 여자가 노래하고 있는 걸 보니까 틀림없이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하다는 판단이 된 근거를 왜냐하면 그러고 밝히는 거예요. 여기다가 because를 갖다 붙이면 좀 이상하지. Because. 노래하기 때문에 행복해진 게 아니라 노래하는 거 보니까 행복한 거야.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든. 그러니까 설명을 하는 거야. 설명. 설명을 덧붙일 때 보통 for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we have all received grace in place of grace already given. 왜 그러냐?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이렇게 가서 붙이는 거야. 추가로. 그러니까 for가 붙은 거는 사실 본문에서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성경을 읽다 보면 for가 붙었다 그래서 무시하면 안 돼. 거기에 더 중요한 얘기가 들어있는 수가 있거든. 근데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얘기하면은 이 교재에만 있는 얘기인데 교재에 나와 있죠. 그 중학교 시험에 잘 나. 질문이 why 이렇게 물어봤으면은 because 하고 대답해야 돼요. Because. 그 시험에 그런 문제 낸다니까. 아, 맞는 거를 골라라. 틀린 거를 골라라. 그럴 때 why 그러고 why 그러면 이유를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대답은 because 그러고 대답해야지 for 그러고 대답하면 안 돼. 오케이? 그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For the law was given
왜 그런가 하면 이렇게 돼. For the law was given, 율법은 주어지기를 through Moses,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는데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grace and truth, 은혜와 진리는
through Jesus Christ.
오시기를 through Jesus Christ, 예수님을 통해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온 율법은 원래 있던 grace고 그 자리에 뭐가 또 왔다? Grace and truth가 왔다. 그 얘기입니다. 자, 영어로 통역해 봅시다. 왜냐하면 율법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모세를 통해서 은혜와 진실은 어떻게 왔다?
Grace and truth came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through Jesus Christ.
자, 따라해 보세요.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한 번 더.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오케이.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한 번 더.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이 리듬이 느껴지세요? 이거를 그냥 읽으라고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이렇게 하면 안 돼요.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요게 제대로 된 발음이라니까. 다시 한번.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이렇게 박자 맞춰서. 자, 들어볼까요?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자, 이번엔 shadowing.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한 번 더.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오케이. 자, 그럼 writing 하시고 오늘은 조금 일찍 끝났으니까 좀 더 앉아서 reading 하세요. 소리내서 reading 하시고 그 다음에 댓글 남기시고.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